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바다로 간 배스 최재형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요즘 뭐 여러가지 이런저런 뭐 날씨도 그렇고 조황 상황도 별로라서 출조 다니기 힘드네요. 조과가 안 나와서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향호지 우측 상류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 또 같이 우리 출조해 주신 또 아는 형님, 그리고 또 형님분들 한 두 분 오실 텐데, 어제 오셔가지고 거의 뭐 50여 수를 손맛을 보셨다 그래가지고 오늘 같이 동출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 예정입니다. 분위기 너무 좋죠. 지난번에 제가 향호지 편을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, 그때는 제 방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 상류 골창 쪽으로 한번 탐사를 해봤고, 오늘은 그 우측 상류 쪽 골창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가시죠. 야, 오늘 분위기 뭐 너무 좋네요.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렇지. 지금 첫 번째 포인트에서는 <laughs> 별다른 반응이 없는 관계로 오늘 또 같이 동출하신 형님께서 심적으로 부담이 좀 크신 것 같아요. <laughs> 어제 50마리 잡았다고 막 그랬는데 오늘 지금 반응이 없어서. 자, 저도 그러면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저는 비건용으로 5.5인치짜리 섀도우웜으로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. 전설의 육자 한 마리가 있는데 <laughs> 이게 나와야 되는데
애들이 지금 들어간 것 같아.
어제까지 50마리씩 나왔는데 형님 <laughs> 갑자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의외로 지금 이 좋은 분위기에 오전 타임에 별다른 반응이 없네요. 아직까지는. 저기 건너편 쪽 약간 수몰나무들, 수초들이 있는 그 라인에서 지금 배스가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포인트를 이동을 하기 위해서 아까 하던 곳의 반대편으로 빙 돌아가지고 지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아까 여기 앞쪽에서 좀 배스들이 막 피딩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라, 야, 정말 뭐 분위기는, 야, 포인트는 기가 막힙니다. 와, 이런 커버들, 야.
어제 여기서 했다고요? 켰냐?
네, 켰죠. 얼른 고기를 좀 보여주세요, 형님. 형님의 실력을 한번 보여주세요.
아이, 카메라 들이미면 안 하지.
야, 지금 우리 지금 프로님 두 분 모시고 오늘 지금 촬영 진행하고 있는데, 한 분은 늦으시고, 한 분은 또 어제 50수의 조가 명성에 지금
<laughs> 몇 마리 나왔어?
반응이 없습니다, 아직까지.
아, 아직까지? 니 와서 그러잖아.
네.
<laughs> 재영이 와서 그러잖아.
저는 낚시를 하지 말고 그냥 영상 촬영만 할 걸 그랬어요.
이게 고기가 없어.
빠졌다고?
빠졌어.
어디서 나온, 어디, 여기?
아무데. <laughs> 아무데 다 나왔어.
아, 진짜요?
불과 어제만 해도 아무 데서 다 나왔는데 <laughs> 오늘은 아무 데서도 안 나와. <laughs>
지금 여기 치렁치렁하잖아.
저게 뭐 붕어가 자꾸 붕어가 뜨는 건지 배스인지 모르겠어요.
아,
붕어 같더라고요, 보니까.
그래, 아직 한 마리도 안 나왔다고?
야, 이게 말이 되나?
와, 이렇게 멋진 포인트에 배스가 안 붙어 있다는 걸 믿을 수가 없습니다. 하, 진짜. 야, 여긴 지금 수심도 얕아서 탑건을 이렇게 버징식으로 공략해줘도 좀 반응해줄 것 같은데, 하, 없네.
근데 지금 육안으로 안 보이잖아. 어제는 막 보였어, 왔다 갔다.
오, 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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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드디어 뭐 배스 한 마리 얼굴을 보여주네요. 야, 역시 임프로님! 야, 동네 프로, 임프로! <laughs>
야, 씨, 뭐 가만 나오다.
아, 자, 잘 빼보십시오. 배스가 올라오다가 지금 수초나 어디 나무까지 감았네요. 뭐 이럴 때는 살짝 텐션 좀 낮춰주고 나오길 기대 봐야죠. 아니면 이미 배스는 빠졌을 수도 있고.
빠졌어.
<laughs> 아, 아쉽네요. 아, 이거 또 하배로 가시나요?
야, 남자는 하배지.
하배로 한 마리 또 걸었다고, 형님. <laughs> 마주 터지려고, 그거 터트리려고요.
야, 아, 남자는,
<laughs>
채비 아깝다 생각하면 안 돼. 낚시 못해.
아니, 뭐 그렇긴 한데, 이게 또 너무 그거 다 저거 줌락으로 지금 줌락한 거 쓰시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그러니까는 쓰는 거지.
직접 사서 쓰시면은 아깝다고 생각하실 텐데.
그럼
<laughs>
못 쓰지. 안타깝네요.
자, 우리 임프로님께서는 지금 여러가지 채비를 바꿔가면서, 아까는 crankbait였죠. Crankbait로 운영을 하다가 한 마리 걸고 랜딩 중에 감아가지고 털리시고, 지금 또 spinnerbait로 운영 중입니다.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. 해가 쨍 나고 했으면 아주
걸리는 게 많아.
spinnerbait라든지 이런 찰랑찰랑한 것들이 반응이 좋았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한 마리 배스가 있다는 걸 확인을 해 주셨습니다. 우리 저기 김프로님께서 조용하시네요. 저기서 혼자 지금 <laughs> 조용히 지금 하고 계신데, 아하, 김프로님 어떻게 반응이 좀 있나요? <laughs> 오늘 뭐 어떻게 사용하시는 장비가 어떻게 되나요? 태클이.
Free, free. Only free지 뭐.
채비는 뭐 free rig 하시고, 로드는 이거 스펙이 빡빡해 보이는데요?
로드는, 이거?
M대예요? MH대?
이거 MH.
와, 지금 우리 두 프로님께서 다 MH대 빡빡한 대를 사용하시네요. 야, 여기 강릉권에서는 상당히 빡대라고 볼 수 있죠. <laughs> 릴은
안타레스.
좋은 거죠. 예, 일단은. <laughs> 보니까 딱히 반응 없는데 다시 뭐 저 반대편으로 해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던가.
저 안쪽으로 가볼까요, 이쪽?
예, 한번 이동을 하시죠. 방금 작은 녀석이 입질이 왔는데 제가 쓰는 섀도우웜이 5.5인치다 보니까 제대로 바늘이 이끌림이 안 됐습니다. 저는 뭐 좀 사이즈 선별력이 있는 웜을 <laughs> 쓰고 있어서 뭐 2자급 이런 애들은 좀 물기 힘들죠. 최소한 3자 중반 이상 되는 녀석이라 해야 제가 지금 쓰는 웜을 막 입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짜치라도 손맛을 보려면 웜을 좀 최대한 작게 쓰고 가볍게 쓰시는 게 유리합니다. 저처럼 이렇게 big one 한방 기대하고 이렇게 좀 큰 웜들 고집하다 보면 좀 힘들죠. <laughs> 웜을 조금 사이즈를 낮춰서 다시 한번 작은 걸로 해보겠습니다. 다운 샷 채비로 3인치 정도 안되는 작은 shad worm을 한번 운영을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뭐 아마 한 입에 꿀꺽 반응해 줄 것 같아요.
아, 이거 참 영상 찍는 데에서 형님 카메라 있는 데서 지금 잡으셔야지. 아, 그나마도 또, 아, 지금 옆에 같이 출조 동출하신 형님이 또 배스 한 마리를 걸었는데 랜딩 못하고 털렸네요. 저 양반은 지금 뭐 두 마리 걸어가지고 두 마리 다 털렸습니다. <laughs> 그나마 또 카메라 들이대면 또 못 잡으시면서. 자, 지금 뭐 강릉에서 배스 좀 잡으신다는, 아, 동네 프로 두 분을 모시고 지금 <laughs> 오늘 단단히 준비해 가지고 왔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거. 배스를 못 보여주시네요. 아, 이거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네요, 필드가. 아, 뭐 배스가 안 물어주는데 뭐 재간이 없죠 뭐. 어제 나왔던 게 맞나요? 어제 50마리 나왔다는 그곳이 맞나요, 여기?
사진이 없어?
네? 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
어? 사진이 없었어?
증거가 없었어.
아, 지금 어제 50마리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지금 혹해가지고 얼른 나 달려왔는데, 배스가 아니라 이게 지금 바다로 간 배스 저를 낚으신 게 아닌가.
낚인 것 같아. 야, 낚였어, 낚였어.
아, 이 와중에 또 빗방울까지 떨어지네요. <laughs>
야, 나는 시간이 없는데.
진달래가 피었네요. 아, 비가 점점 더 많이 내리고 있네요. 철수를 해야 될지. 자, 좀 운치 있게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네요. 자, 여기가 이쪽은 향호저수지 제방을 기준으로 해서 우측 상류 지역입니다. 저기 오른쪽에 있는 저기 산길로 해서 돌아가시면 저 위에 최상류까지 가실 수 있고, 지금 만수위일 때는 최상류 포인트가 상당히 좋죠. 분위기 보십시오. 야, 근데 이제 뭐 캐스팅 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지금 몇 군데 없죠. 여기도 물이 조금 더 빠져야 낚시하기에 좋은 곳입니다. 제가 한 9시 반쯤에 도착해서 뭐 이래저래 준비하고 한 10시쯤부터 낚시를 시작했는데 지금 뭐 벌써 한 2시, 12시 20분 돼가고 있네요. 한 2시간 반 3명이서 열심히 쪼아봤는데 두 번, 뭐 입질은 좀 잔 입질들은 있었어요. 두 마리는 뭐 랜딩 하다가 얼굴을 못 봤고, 입질은 뭐 한 두세 번씩은 받았는데 뭐 실제 배스 얼굴을 못 보여드리네요. 아마 오전 타임 때는 오늘 뭐 날도 흐리고 약간 저기압에 뭔가 배스들이 마음에 안 드나 봐요. 지금 shallow권에 붙어있던 녀석들이 전부 빠져서 안 보이는 상황이니까, 오후에 비가 안 오면 오후 타임 때도 한번 좀 해보고 싶은데, 뭐 예보상으로 지금 벌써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아마도 오후에 비가 오지 않을까. 그러면 또 다음번에 한번 비가 지나가고 월요일쯤이나 해서 한번 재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다, 배스. <laughs> 아, 배스 꽝치고 오, 점심은 또 수육에 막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 먹고 힘내서 다음번에 파이팅 해야겠죠. <laughs> 이게 입암리 비빔막국수라는데, 뭐 이 집이 상당히 유명한 집인가 봐요. 잘 먹겠습니다.